요즘에 개물림 사고가 되게 많아지고 있어요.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이 많아짐에 따라서 이런 개물림 사고는 어떤 마음 때문에 일어나는 걸까요?
음, 동물의 의식 수준을 정확하게 사람들이 이해를 못해서 그래요. 지금 애완견을 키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면서 애완견을 엄청 사랑해. 애완견이 이쁜 짓 하니까. 그쵸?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사람은 자기가 사람인 줄 알아요. 그래서 어디 끌려가서 노예처럼 짐승처럼 학대당해도 내가 인간이지만 지금 이렇게 짐승처럼 수치당하고 학대당한다는 거. 짐승은 아니라는 걸 알아. 그리고 내가 막 이렇게 떠받들려져도 신처럼 떠받들려져도 의식은 있어요. 내가 신은 아니야. 근데 이들이 나를 이렇게 존중해 주는 거야. 고맙지. 이런 의식이 있을 때 인간이에요. 근데 짐승은, 동물은 어떠냐면 그렇게 자기를 의식하는 힘이 없단 말이야. 그래서 동물들 중에 보면 거울을 갖다 주면 이렇게 쳐다보면서 자기가 누군지 모르니까 코끼리가 코끼리라는 거를 인식을 못해요. 인간은 자기를 보면서 인간이고 이렇게 구별하잖아. 코끼리는 코끼리. 모르는 거야. 막 짖잖아. 개도 자기를 보면서 막 짖잖아. 왜냐면 개가 개를 보고 짖는 건 자기는 개가 아니라고 생각해. 왜? 자기는 볼 때 인간만 봤거든. 그렇죠? 자기가 자기를 못 보잖아. 사람은 자기가 자기를 못 봐도 거울이란 걸 만들어서 상대를 보면서 나를 볼 줄 아는데 개는 거울에다가 <laughs> 처음 자기 모습을 보면 막 짖어. 남인 줄 알고 막 공격당할까 봐. 맹수들 보면 막 싸우고 막, 막 이러는 경우 자기를 모르니까 몰라보는 거야. 자기인 줄 모르고. 그래서 동물이 어떠냐면 인간하고 오래 살다 보면 인간만 보지. 처음에는 인간을 공격해. 적인 줄 알아. 그러다 친구가 되면 개가 난 줄 알아. 나는 개고 이 사람이 내 주인이고 이걸 몰라. 그래서 어떠냐면 주인인 걸 가르쳐야 돼. 옛날에는 개가 사람을 무는 게 그렇게 심하지 않았어요. 드물었어요. 왜냐면 많이 안 키우기도 했지만 철저하게 개는 개라고 알려줬어. 밖에서 인간이 먹다 남은 찌끄러기 줬고 목줄을 맸고 잘못하면 때려줬어 심지어는. 근데 요즘은 동물 학대라서 절대 못 때리게 하고 집안에서 같이 키우고 심지어 치닥거리를 다 해줘. 인간이 자기 똥을 다 치우고 심지어 요새 보면 애견인들 막 뽀뽀해. 막. 막 같이 핥고 뽀뽀하고 같이 밥도 먹고. 그러니까 그냥 친구. 심지어는 개가 이렇게 나를 물을 때 내비두면 안 돼요. 그때 받아주면 개는 동물의 의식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자기가 인간 위에 있는 줄 알아. 함부로 해. 짐승성의 마음은 어떠냐면 내가 심하게 하면 무조건 복종하게 돼 있어. 아무리 으르렁거린 짐승도 내가 테이저건으로 진압을 하든 심하게 몇 번을 아주 무섭게 하면 무조건 내 앞에서는 이렇게 꼬리를 내리게 돼 있어. 아, 내 주인 나보다 위. 근데 내가 무조건 이뻐하고 잘해줘. 그러면 자기가 상전이라 모시는 줄 알아, 살살. 그러다 습관이 됐는데 자기 마음에 안 들게 했을 때, 으르렁 공격했을 때도 내가 그냥 다 들어주고. 그러면 손주 이뻐한다고 수염 몽창 뽑힌다는 속담 있지만 손주는 그래도 할아버지인 걸 알아. 애교로 그러는 거야, 그치? 근데 짐승은 애교가 아니에요. 몰라. 자기가 밑인데 봐주는 걸 모르고 계속 공격해.
위인 줄 알아요. 너무나 그 훈련을 안 시키고, 그리고 그게 중요한 걸 모르는 거야. 훈련시켜서 제대로 복종을 시키면서 예뻐도 했다가 때리진 않지만 앉아! 그건 안 돼! 이런 거를 시켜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대나가나 받아주고. 그래서 어떤 애견인 중에는 이렇게 말하는 분도 있어요. 와, 우리 강아지는 사람이야. 개가 아니야. 이게 좋은 줄 알고. 개가 개인 줄 아는 게 중요한 거야. 개가 개인 줄 모를 때 무서운 거지. 자기가 인간이라고 생각할 때 덤비게 되는 거예요. 그걸 아는 게 똑똑한 개지, 개가 지가 사람인 줄 아는 개는 똘똘한 게 아니라 모든 개가 다 받아주고 그러면 저도 사람인 줄 알고 맘먹으려고 해. 간식 안 준다고 물어 뜯게 돼 나중에는. 멍청한 개일수록 자기가 사람인 줄 알고 동격으로 놀려고 알지. 똘똘한 개일수록 주제 파악을 하는 거야. 사람도 똑똑할수록 주제 파악이 되는 거야. 짐승성이 강한 사람, 주제 파악이 안 되는 사람은 내 능력도 모르고 까불어대고 능력도 안 되는데 사업했다 망하고, 회사 사장한테 막 대들고 사표냈다가 자기는 나가서 쫄딱 망하고 그냥 굽히고 있으면 될 걸. 그렇게 되는 거야. 짐승성이 셀수록 모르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개도 그렇게 되는 거야. 멍청한 개일수록 그래요. 그래서 그런 개를 요번에도 사고 난 게 목줄을 이렇게 맸다가, 그치? 그게 풀려서 나갔어. 막 물어 뜯었지? 분명히 엄청 이뻐하고 자식처럼 돼 있을 거야. 자기 아들이나 딸과 동격으로 돼 있을 거야, 개를. 대신에 나한테는 복종하게 했겠지. 그러니까 목줄도 매고 복종하게 했지만 자식하고 똑같이 이뻐하니까 자식을 그 집에 있는 아들이나 누구를 경쟁자로 여기고 내 먹잇감으로 여기고 없애버리고 싶어. 너 때문에 내가 사랑 덜 받아. 우리 주인이 나만 봐야 돼. 걔도 사랑받고 싶은 욕구가 얼마나 큰데. 짐승성은 무조건 사랑받고 싶은 거지. 그렇게 공격하는 거예요. 사람을 만만하게 보게 되는 풍토가 생긴 거야, 개들 사이에. 그 짐승성을 너무 물고 빨고 이뻐하니까. 심지어는 막 어떤 아가는 엄마 아빠보다 개를 더 사랑하고 막 이렇게 된 그게 사실은 <laughs> 개가 자기를 사람처럼 인식하게 돼. 그게 어떻게 보면 마음 치유에 도움도 되게 돼요, 반려견이. 하지만 그게 조금 사납고 이런 개들, 짐승성이 야생성이 살기가 심하게 있는 품종 같은 경우는 그렇게 너무 이뻐하고 내 개는 다 믿어주고 내 개는 아무도 안 문다고 하면서 할 때 나한테는 사랑받으려고 나를 주인이라고 여기서 복종했지만 다른 데 가서는 그게 나오는 거예요, 야생성이. 인간하고 친해지면서 인간이 만만해졌거든. 두려워하지 않고. 또한 심지어는 막 개를 떠받들어서 그렇게 할 때 예전에 개는 훌륭하다? 그걸 우리 스텝 아가들이 나한테 보여줬어요. 보니까 그 엄마는 한 명은 막 자기 딸들을 물고 하는데 개가 안쓰러워서 개 때리지도 못하게 하고 자기도 물려도 막 그거를 개는 이 사람들이 내 아래라고 생각하고 막 공격하는 거예요. 심지어 조련사도 막 물고. 인간이 만만해진 거야. 다 들어주고 불쌍하다고 때리지도 않으니까. 약자일수록 멋모르고 나한테 덤빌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혼내줘야 돼. 조련사한테도 물 정도면 그 집안에 상전을 하고 있는 거야, 개가. 개의 지배를 받는 집안인 거야. 머리로 자기가 아니라고 해봤자 소용없어. 생각해봐. 개는 닥치대로 무는데 불쌍해서 못 때려. 말이 돼요? 개한테 지배받는 가족이지. 정신을 차려야 돼. 그 가족들은 전부 자기 마음속에 약자인 자기 여자 남자를 불쌍하다고 하면서 하나도 이해 안 해주고 다 버린 거야.
그래서 그렇게 개한테도 지배당하면서, 지배당한다고 머리만 안 느끼지 멀쩡한 다른 집 남자나 누가 와서 우리를 때리고 했어. 막 가만히 있었겠어? 신고하고 난리 났겠지. 그치? 근데 개는 괜찮은 거야 그게? 그게 짐승성이에요. 누구든지 나를 아무 이유 없이 해하면 안 되는 거야. 그건 짐승일지라도 때려서 가르쳐야 되는 거야. 말로 좋게 해서 안 들으면 혼내줘야 되는 거예요. 아이도 처음에는 경고해서 이렇게 하지마 하지마 했다가 짐승성으로 엄마를 공격하고 물어뜯으면 혼내줘야 돼. 매를 쳐서 혼내켜야 되는 거예요. 알게 해야 되는 거야. 그냥 무조건 받아주면 그 짐승성은 더해줘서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동물의 의식을 알려주고 그걸 다루는 법과 상명하법, 인간에 대해서는 절대 못 덤비게 하는 거. 어떤 경우에도 못 덤비게 이렇게 딱 하고, 그래도 야생성이 있으니까 꼭 목줄하고 이 입마개도 하게끔 견주 교육을 딱 시켜야 돼요. 이런 짐승성의 마음도 알게 하고 어떻게 다루는지도. 개가 무슨 사람 위에 있게 하고 그래서 그렇게 물리고 절대 안 되죠. 그렇죠? 그리고 그렇게 개가 실수하게 만든 게 인간의 책임이야. 어쨌든 인간성이 짐승성보다 위에 있으니까 잘 조련해서 이 개도 안전하게 키워야 되는데 안락사 시키는 거. 인간이 제대로 그 짐승성을 다루지 못해서 견주의 책임이죠. 그래서 짐승만 안락사가 아니라 호되게 견주에게 책임을 물어야 돼요. 금전적인 배상과 잘못되면 형사의 책임까지도 물을, 그래야 두려워서 개를 키워도 그걸 잘 관리를 할 수가 있어요. 모든 게 의식이기 때문에 짐승도 의식이 있어요. 동물도, 식물은 안전하지만 동물은 안전하지 않은 거야. 특히 그런 야생성이 아직 남아있는 그런 개들 같은 경우는 그 짐승성의 마음을 잘 이해하고 다루고 국가에서 그런 시책을 만들어서 하지 않으면 앞으로 그 개에 물리는 사건은 엄청 많이 나고, 그러면 그 짐승성 케어가 안 되면 개들도 엄청 많이 죽어나가고 다 비극적인 일이죠. 그렇죠? 그래서 개를 한 마리 들일 때도 반려견이니까 나와 의식 수준이 다르다는 걸 분명히 인식해서 가족으로 받아들이되 그 가족이 절대 복종하는 그 야생성이 이렇게 하면서 같이 지내야지, 같이 그냥 비빔밥처럼 인간 대우를 하면 그냥 잘해주면 인간인 줄 알고 그쪽도 잘해줄 줄 알고 그렇게 되질 않는 겁니다. 그걸 인식하셔야 돼요.